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회중을 마주서서 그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이왕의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장이 다섯 규빗이요 광이 다섯 규빗이요 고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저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 좇아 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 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소서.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저가 와서 이 전에 있는 주의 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국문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와 그 열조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놋으로 만든 높은 단 위에 무릎을 꿇고 성전을 향해 서서 하늘을 향해 두 손을 펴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당시 유대 사회 관습을 넘어서는 독특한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죠. 그는 성전을 향해 기도했지만 기도의 대상은 성전에 갇힌 하나님이 아닌 하늘에 계신 주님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도 자세는 하나님의 초월성과 내재성을 동시에 인정하는 신학을 보여주죠. 하나님의 임재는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는 예배의 가능성을 열어주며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 기도의 자유를 가르쳐줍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공동체 전체의 회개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간에 불의가 발생하고 죄가 만연할 때 그 악행이 결국 공동체 전체를 파멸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이 점을 인식하고 공동체가 다시 정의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기 위해 성전이 구심점이 되기를 간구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어 원수들에게 패하고 고향을 잃었을 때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당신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기도는 훗날 실제로 일어날 포로기의 상황을 예견한 예언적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읽은 포로기 공동체는 자신들이 왜 이방 땅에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지를 깨달았을 겁니다. 죄로 인해 멸망하고 포로가 되었지만 성전이라는 상징적인 공간을 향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대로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을 겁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과거의 죄를 인정하고 현재의 아픔 속에서 미래의 회복을 꿈꾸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공동체적 죄악과 불의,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 재앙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고통을 피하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려는 깊은 영적 열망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는 자신의 죄와 백성의 죄악을 인정하고 그로 인해 초래된 비극적 현실을 직시하는 용기를 보여줍니다.
참된 회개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고통의 원인을 신앙적 시각으로 재해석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의 기도에 담긴 공동체의 필요를 향한 깊은 성찰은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선 광범위한 공동체 인식을 가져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단지 몇몇 개인의 문제가 아닌 공동체적 죄악과 불의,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 재앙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 가뭄, 질병, 기근과 같은 고통을 겪게 될 것을 예상하고 이러한 재앙이 닥쳤을 때 백성들이 성전으로 돌아와 회개하면 당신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사회의 부조리와 가난, 소외된 자들의 아픔을 우리 자신의 죄악으로 여기고 있나요? 솔로몬은 개인의 구원을 넘어 공동체 회복을 위한 거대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 기도도 자신의 문제를 넘어 공동체의 불의를 향한 깊은 회개와 변화의 열망을 담아야 합니다. 성전이 없는 시대에도 무릎 꿇고 하늘을 향할 때 우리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살아있는 기도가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사회의 불의를 우리가 죄악으로 여기고 정의를 회복하기 위해 기도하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